설 연휴 하루 전날인 이십육 일부터 민족대이동이 시작되는데 한국교통연구원의 교통수요조사에 따르면 이번 설 연휴 전국 예상 이동인원은 삼천백십오만 명입니다. 설 당일인 이십팔 일에는 최대 칠백구십육만 명이 움직일 것으로 예측됐습니다. 총인원은 작년 설보다 사 점 오 퍼센트 많습니다. 일평균 인원은 평상시보다 칠십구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. 전국 고속도로는 이십육 일 오전부터 귀성 차량으로 정체 현상을 보일 전망입니다. 한국도로공사에 따르면 이날 고속도로 정체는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 오후 육에서 칠 시께 절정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. 퇴근 직후 고향으로 향하는 귀성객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입니다. 이후 점차 교통량이 줄겠으나 정체는 해소되지 않고 이십칠 일 오후 일곱 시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이에 따라 공사는 이십육 일 출발하는 귀성객은 가급적 아침 일찍, 이십칠 일 출발하는 귀성객은 오후 세 시 이후 출발할 것을 권했습니다. 이십육 일 밤에는 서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비 또는 눈이 내릴 것으로 보여 야간 귀성객은 교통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이날 하루 수도권을 빠져나가는 차량은 사십오만 대, 들어오는 차량은 삼십육만 대로 예상됐습니다. 전국 고속도를 이용하는 총 차량은 사백이십팔만 대가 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. 연휴 전체를 놓고 볼 때 귀성 방향 예상 최대 소요시간은 서울 요금소 기준으로 부산까지 여섯 시간 삼십 분, 목포까지 일곱 시간 십 분, 광주까지 여섯 시간 이십 분, 대전까지 네 시간 삼십 분, 강릉까지 네 시간 사십 분입니다. 귀경 방향은 부산서 출발할 때 여섯 시간 삼십 분, 목포 여섯 시간 삼십 분, 광주 다섯 시간 사십 분, 대전 세 시간 삼십 분, 강릉 네 시간입니다. 긴 휴가를 이용해 외국으로 떠나려는 여행객도 많아 인천국제공항 이용객은 이십육 일부터 닷새간 총 팔십칠만 오천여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하루 평균 이용객은 십칠만 오천백십일 명으로 지난해 설 연휴보다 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.